어서 오십시오. 자, 오늘은 십칠 일 금요일. 자, 전단 행사 기간 중입니다. 자, 오늘의 일자별은 참외가 네 개 오천구백 원. 자, 성주꿀 참외. 오렌지가 여덟 개 칠천구백 원, 애호박이 하나 천 원, 가지가 다섯 개 이천사백팔십 원. 자, 목살, 삼겹살, 오겹살 백 그램에 천구백오십 원, 한우 치맛살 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, 코다리 한 코는 만 천구백 원. 자, 자숙 새우살 두 봉에 만 천구백 원. 일자별입니다. 자, 오늘만 특별히 더 많이 싼 거니까 자, 놓치지 마시고. 자, 오늘 청과 코너. 자, 바나나 한 송이 이천구백팔십 원씩 드리네. 자, 바나나 한 송이 이천구백팔십 원. 우곡 수박 한 통에 만 육천팔백 원. 망고 한 팩에 칠천구백 원. 오렌지가 여덟 개 칠천구백 원. 자, 망고가 세 개 칠천구백 원인데 이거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참외 네 개 오천구백 원. 바나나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오렌지가 칠천구백 원. 자, 블루베리가 한 팩에 삼천구백팔십 원인데 아, 싱싱합니다. 맛도 끝내주죠. 자, 몸에도 좋습니다. 자, 블루베리 한 팩 삼천구백팔십 원. 체리가 한 팩에 육천구백 원. 자, 맛있는 체리. 자, 대추 방울토마토 한 팩에 육천구백 원. 수박이 한 통에 만 사천팔백 원, 만 육천팔백 원. 사과 한 봉지 만 오천팔백 원. 크림슨 포도, 청포도. 자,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씩. 파인애플 한 통에 사천구백 원씩 드리네요. 파인애플 한 통 사천구백 원. 흑토마토 만 오천팔백 원. 완숙이 만 구천팔백 원. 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가 이만 구천팔백 원. 자, 야채 코너입니다. 가지가 다섯 개 이천사백팔십 원. 가지가 다섯 개 이천사백팔십 원. 인큐가 천 원. 자, 애호박이 천 원입니다. 애호박. 자, 애호박이 천 원. 부추 한 단 천오백팔십 원. 실파가 한 단에 천구백팔십 원. 자, 영양부추 천 원. 자, 애호박 천 원. 청양 천 원. 자, 청피망 천 원, 홍피망 천 원. 깻잎이 네 개 천 원. 자, 양송이 버섯 천 원, 청경채 천 원, 상추 천 원, 로메인 천 원. 자, 뽕잎이 천 원, 베이비 천 원. 자, 야채는 금능이 싸게 싸게 드리죠. 자, 베이비 천 원, 상추 천 원, 포기상추 천 원, 양송이가 천 원, 청피망, 홍피망 천 원. 자, 청양고추가 천 원, 영양부추가 한 달에 천 원. 자, 인큐가 천 원.
자, 까리고추 천오백 원, 아사기 롱그린 천오백 원, 시금치 한 단 천구백팔십 원. 자, 얼갈이 한 단 이천사백팔십 원, 열무 한 단에 삼천구백팔십 원, 알타리 한 단에 삼천구백팔십 원. 자, 박스 얼갈이가 육천구백 원입니다. 박스 얼갈이 사 킬로그램 육천구백 원. 박스 열무, 염열무죠. 아주 부드러운 거, 여리여리한 거. 자, 구천구백 원입니다. 염열무 한 박스 구천구백 원, 양송이 천 원, 청경채 천 원, 포기상추 천 원, 로메인 천 원. 자, 민들레 취나물은 이천 원. 자, 민들레 취나물 이천 원. 자, 뽕잎이 천 원. 자, 뽕잎 몸이 좋습니다. 천 원. 베이비 천 원. 자, 정육코너입니다. 자, 오늘은 불금이죠. 자, 삼겹살, 오겹살, 목살 백 그램에 천구백오십 원씩. 자, 삼겹살, 오겹살 가격 폭등했습니다. 자, 날씨가 더워지고, 자, 삼겹살이 많이 올랐는데, 자, 싸게 드립니다. 자, 주말 세일가 백 그램에 천구백오십 원, 목살이 천구백오십 원. 자, 한번 잡숴보세요. 자, 맛이 끝내줍니다. 자, 맛이, 맛이가 좋아. 자, 맛이 끝내줍니다. 자, 삼겹살, 오겹살, 목살 백 그램에 천구백오십 원. 자, 육회가 한 팩에 만 삼천구백 원. 자, 육회. 자, 한 팩 만 삼천구백 원. 한우 우족 사골 한 팩 만 오천 원. 한우 잡뼈 백 그램에 육백 원. 감자탕용 생등뼈 백 그램에 삼백구십 원. 자, 감자탕 한번 해주세요. 자, 시래기 넣고 우거지 넣고 신진채 넣고 뭘 넣어도, 자, 한 조금만 구우시면, 자, 아주 맛있어. 자, 맛있어집니다. 이거 감자탕용 생등뼈. 자, 고기 많이 붙었습니다. 백 그램에 삼백구십 원. 자, 한돈 등갈비 백 그램에 이천백팔십 원. 소 양념구이 일 점 오 킬로그램. 자, 이만 칠천구백 원. 돼지 왕구이 일 점 삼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. 수입 소불고기 백 그램에 이천오백 원. 자, 수제 돈가스, 수제 치즈가스 있습니다. 자, 양념 떡갈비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수입 양념 소불고기 백 그램에 천구백팔십 원. 자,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천백오십 원씩. 자, 요거 맛있습니다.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씩. 자, 오늘은 삼겹살, 오겹살 한번 잡숴보세요. 좋습니다. 삼겹살, 오겹살, 목살 백 그램에 천백오십 자, 백 그램에 자, 싸게 드리죠. 천구백오십 원. 예. 목살, 삼겹살, 오겹살. 자, 천구백오십 원. 자, 맛있는 거. 자, 수산 코너입니다. 자, 임여수가 세 마리 만 원. 자, 국산입니다. 국산. 자, 요거 튀겨 드시면 정말 맛있죠? 자, 임여수가 세 마리. 자, 세 마리 만 원, 아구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생물 꽃게가 백 그램에 천오백 원. 자, 냉동 관자. 자, 냉동 관자가 한 팩에 이만 이천 원. 자, 팔백 그램입니다. 팔백 그램. 목포 먹갈치 한 마리 이만 삼천 원. 갈치 맛있죠? 한번 졸여 드세요. 갈치조림. 자, 갈치구이. 예. 참가자미 한 마리 만 천구백 원. 자, 어제 자, 구워 먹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국산 참가자미. 정말 맛있는 생선 만 천구백 원. 갑오징어 두 마리 만 육천구백 원. 자, 물기 좀 빼서 버터구이 해 드세요. 자, 술안주 최고입니다. 자, 살짝 데쳐서 숙회 해 드시고, 무침해 드시고, 버터구이 해 드시고. 자, 오징어보다 훨씬 맛있죠? 생물 갑오징어가 두 마리 만 육천구백 원. 대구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자, 대구. 자, 생물 대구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자, 국물 맛이 틀립니다. 끝내주죠. 자, 생물 대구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. 쭈꾸미 한 팩에 만 오천팔백 원. 훈제연어 한 팩 만 오천구백 원. 선상고등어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. 자, 생물 삼치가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, 만 오천구백 원. 자, 삼치. 맛있는 생선이죠. 자, 생물 삼치가 한 마리 만 삼천구백 원, 만 오천구백 원. 냉동 한락지가 네 마리 만 이천구백 원. 자, 자반이 한 손에 구천구백 원. 봉지바지락 천칠백 원. 소라에 홍어에 한 접시 구천구백 원. 자, 세일 기간입니다. 알찬 특란 삼십구 오천구백팔십 원. 자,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. 햇반 열 개짜리가 자, 팔천오백 원. 자, 싸게 드리죠. 자, 백설 스파게티 소스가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양도 많습니다. 육백십 그램짜리. 자, 스파게티 소스. 자, 로제, 토마토, 아라비타. 예, 세 가지 이천구백팔십 원. 자, 골라보세요. 자, 쌀 때 집에 재놓고, 야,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드셔도 좋습니다. 자, 백설 스파게티 소스가 이천구백팔십 원. 햇반이 자, 열 개짜리가 팔천오백 원. 콘프로스트 콘프라이트 육백 그램이 삼천구백팔십 원. 자, 이거 다 전단에 나와 있는 겁니다. 전단에 다 나와 있는 거죠. 자, 컵밥이 개당 이천오백 원. 자, 종류가 열다섯 종. 자, 컵밥 무조건 이천오백 원.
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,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